기독교에서 아마도 제일 중요한 단어가 있다면 그것은 창조도 아니고 구원도 아니고 치유도 아닙니다. 그것은 부르심이라는 단어입니다. 성경에 따르면 부르심은 세 가지 형태를 통해서 전개가 됩니다. 첫 번째 부르심은 하나님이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불러내시는 행위. 이것이 신학에서 정확하게 창조란 말의 의미입니다. 죽은 자를 살렸다고 하는 것은 생명이 없는 것을 생명이 있는 것으로 하나님이 불러내시는 하나의 사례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기 어느 집안에 태어났는데 자산도 없고 별로 재능도 없고 여러 가지 환경이 열악하면 흙수저니 이렇게 얘기하고 살아가는 보람도 없고 가능성도 없다. 일리가 있는 얘기입니다. 그, 그 고통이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그걸 이해하지 못하는 바는 아니지만 동의를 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없어도 설사 파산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부르심만 있으면 살아날 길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부르심이 있는데요. 두 번째 부르심은 기능이 손상된 상태에 있는 것들을 기능의 회복으로 부르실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치유라고 합니다. 건강하고 어, 활기차면 잘 쓰임받을 수 있고 아프면은 이제 끝났다 생각하는데 성경은 그렇게 보질 않습니다. 아프다고 쓰임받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아픈 가운데도 하나님의 부르심만 있으면 살아날 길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아프고 고통당하는 곳에서 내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은 나로 하여금 이 분야의 전문가가 되게 해주셔서 나뿐만 아니라 다른 아파하는 사람들, 고통당하는 분들을 회복하는데 나의 인생과 믿음을 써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부르심이 있는데요. 무의미와 방황 가운데 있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찾아가셔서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삶으로 불러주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을 소명이라고 합니다. 바울이 어떻게 보면 대표적인 경우입니다. 이 사람 굉장히 반기독교적인 사람이지 않았습니까? 뭐 스데반 같은 사람은 죽는데 가담을 하기도 했고 다메섹까지 가서 그 일을 하려고 하다가 그때 하늘로부터 부르심이 있었다는 것이죠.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나는 네가 핍박하는 나사렛 예수라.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반응하면서 축복까지 누리고 유통하는 사람들이 되십시다.